리시브 잘 됐죠? 올려주고 이동 공격. 자, 상대 수비가 한번 맞았습니다. 우리 준비해야 돼요. 좋아요.
됐어요. 자, 앞으로 다시 한번 커버.
이재영 직선, 이번엔 직선이었는데 읽혔습니다. 자, 백토스에 이어서 대각선 공격 김연경이 걷어냈고요. 다가오면서 백 어택! 백 어택! 자, 일단 우리 더 집중해줘야 됩니다. 연타인데요. 좋아요. 아직 기회 남아있습니다.
자, 자신 있게.
이재영!
그렇죠.
자, 공 살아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해주면 됩니다. 한 번 더 이재영! 블로킹 좀 받고 2단 그리고 대각선 끝까지 살려냅니다. 임영옥 좋아요.
김연경이에요. 김연경, 김연경.
김연경!
넘어요, 넘어요.
이겨내야 됩니다. 자, 양팀 모두 집중력.
자, 버텨줘야 돼요. 연타예요, 연타.
자, 버텼어요. 한 번 더 이동하면서 엄청나게 긴 랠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대도 길게밖에 못 줘요, 지금.
빠르게.
이재영 직선.
붙었어요, 붙었어.
자,
자, 이재영 선수 쉽게 생각해야 돼요. 사이.
이재영이 정말 필요한 득점을 해줬습니다. 매치 포인트에 도달하는 대한민국.
네, 이재영 선수.